잘못 먹었나? 아! 와, 세 방을 다 맞네? 어. 절벽 끝까지 가야 된다고. 절벽. 오케이. 가봅시다, 다시. 절벽 끝. 절벽 끝. 아! 횃불 켜고 갑시다. <laughs> 가지가지 한다. 안 보이니까 아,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아. 아, 길인 줄 알았어. 아, 오늘 정신 상태가 메롱한데. 사실 어려운 게 아닌데 여기가. 제가 오늘 정신 상태가 좀 메롱하네요. 오른쪽에? 오른쪽 끝에? 어디? 아, 저기 저기. 아, 여기. 아. 야, 비켜 비켜. 야, 비켜. 비켜 임마. 야, 아, 비키라고. 아, 비키라고 이 자식아. <laughs> 아, 여기 굿. 아, 괜찮아, 괜찮아. 화토뿔 찍었으니까 괜찮아요. 이제 쉽게 갈 수 있겠네. 음흠. 여기 부시고 가면 되겠죠? 어, 아이템인가? 파로스의 돌. 어허, 여기서 오른쪽. 아, 아, 아. 독에 오염되었다. 갑시다. 오케이. 두 대만. 오케이. 오케이. 두 대만.
오케이. 아. 두 대! 두 대만! Good. 두 대! 아우! Nice. 뭐지, 뭐지, 뭐지? 오케이. 내가 패턴은 쉬운데 내가 아까 실수를 많이 했어. 어, 뭐지? 새로운 패턴이네? 아, 가까이 있으면 안 되겠구나. 오케이. 아하. 두 대! 오겠죠? 오겠죠? 오케이. 세 번! 아하! 두 대. 오케이. 잘한다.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어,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아하! 아, 뒤로 갔어야 되는데 옆으로 갔어. 실수. 아, 이걸 못 피하냐. 어, 뭐지? 이거 뭐죠, 이거? 처음 보는 거네. 두 대! 피하고. 오케이. 다시. 피하고. 두 대! 피하고. 두 대. Last 한 대! 그렇지. 아, 이렇게 쉬운 거를. 아. 아하. 저기 아이템들이 많은데 저 아이템을 먹고 가느냐. 불씨. 어, 여기 아이템 하나 더 있었는데. 잘못 봤나? 어... 다 먹었죠? 나가는 길만 찾으면 되겠네. 어? 나가는 길이 없네? 나가는 길이 어딨죠?
어, 나가는 길이 없는데? 뭐지? 나가는 길이 있어요? 그래요? 좀 작다고요? 아, 여기네. 아, 오케이. 여기 또 양쪽 갈래가 있네요. 아, 요즘 붙이고. 자, 무슨 아이템이? 무언가의 화석. 향료가 두 개가 나왔고, 촛불이 나와요. 아, 그렇지. 오, 이거 뭐지? 저 디엘씨 아니, 뭐야? 어, 깜짝이야. 이거 뭐지? 이거 잡아야 되나? 어, 이건 몹으로 인식이 안 되는데? 이거 뭐지? 이건 몹으로 인식이 안 되는데? 근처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어? 피가 안 나네. 대화가 안 되는데? 아, 말을 건다. 아.
No one has come this far, not for a very long while.
때리지 못하고 말을 걸 수 있네.
You wish to shirk this curse? Then accept the fate of your ilk and face the trials that await you.
때려보라고요?
Unless you have already joined the quest for young Hollow,
망자여, 밴드릭을 만나보도록 하여라.
the pleasure.
그냥 사라지는데 밴드릭을 만나래요. 밴드릭. 자, 화토불 다시. 저 디엘씨 원 지역이라는데 이거 뭐지?
아, 어? 아, 이거 저번에 왔던 데 아니에요? 아닌가? 지금부터가 진짜다. 어디론가 전송이 된다. 행운을 빈다. 자, 어, 어 뭐야? 에스트가 왜 안 찼지? 열쇠가 필요하다는데. 나 열쇠가 왜 없지? 이거 저번에 왔던 곳 같은데. 여기 보스를 지금 잡았는데 어떻게 전에 올 수 있어? 아, 그래요? 저번에 거기 어디지? 무슨 삼거리 있는 맵 있잖아요. 거기서 오지 않았나? 거기는 다른 건가? 그 용철 있는데, 아, 거기가 디엘씨 쓰리예요. 아, 아, 화토풀 끝으로 가는 거구나. 아, 화토풀에, 아, 용철은 디엘씨 투. 아, 용철, 음, 열쇠를 어디서 얻는 거지? 디엘씨를 가지고 있으면서 하지를 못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아, 입이 왜 이렇게 꼬이냐 오늘. 아,
You are blessed with.
겨울의 사당이 디엘씨 쓰리. 아, 이거 써야지. 음, 자, 세 개밖에 없네요. 오케이. 에스트가 왜 안 차지? 에스트가 왜 안 차나? 뭐지? 아, 됐다. 어우, 놀랬네.
Is that, however faint it might be?
내가 에스트 조각이 있어요? 어우, 좋아. 몇 개지 그럼? 일곱 개. Good.
Bearer of the curse, seeks, seek, lest this.
에스트 일곱 개. Good. 생명력 하나. 그 다음에 어, 생명력 올인.
우리 사람 좀 됩시다. 사람 좀 됩시다. Area 보스 뒤에 Primal Bonfire 같은 경우는 아닌 걸로 안 쳐줘. 응? 그 다음에 운석은 많이 있고. 싸 갑시다. 어, 근데 화토불의 끝으로 왔는데 거기는 이제 더 이상 갈 길이 없잖아요. 삼거리 왼쪽? 여긴 다 왔고. 그러면 나 근데 삼거리가 어딘지 까먹었어. 경로를 안내합니다. 히소카 젤도라는 아니고 어디였지? 여기였나? 텅 빈 그림자의 숲이었나?
아, 마이크 꺼졌어요. 아, 미안해요. <laughs> 아, 나 마이크 끄고 있었어. 아, 아까 재채기 한 번 했거든. 어, 재채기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마이크 껐는데, 아, 정신이 없네 오늘. 오늘 정신줄 놓고 다니네. 겨울의 사당. 여기 저번에 왔던 곳. 여기 디엘씨 있는 곳. 사 분간 뭐 괜찮아요. 잠시 마가 떴다고 생각하면 되죠 뭐. 여기 왔던 곳인데 여기. 음, 돌아오다니. 안 돌아왔어요. 왼쪽으로 가야 되나? 아, 나 얘네 너무 싫어. 타겟도 안 돼. 타겟이 안 돼 얘네는. 아우. 오케이. <clears throat> 어허.
가자. 어, 뭐지? 헛됨. 아, 여기 아이템이 있는데. 아. Good. 어, 여기 처음 오는 것 같은데, 그쵸? 여긴가 봐. 가자. 음, 아까 그 정도는 센 것도 아니에요. 어, 여긴 처음 오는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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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오케이. 반지? 어, 어, 나 화살이 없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안되겠다. 얘는 그냥 싸워야겠다. 아, 여기 가는 길이 있었구나. 넓은데, 아우, 뭐야. 오우씨. 오케이. 여기 화톳불 근처에 없나? 반지, 반지? 반지? 어, 아, 그러네. 용사 반지 껴야지. 음, 사망. 여기 화톳불이 없으면 떼굴떼굴? 아, 여기 아이템. 성수병. 뒤, 뒤, 뒤? 왕도 드랭글레이그. 이게 뭐예요? 성 같은 게 있네. 어! 야! 스톱, 스톱! 그렇지. 어, 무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 어, 얘 잡는 건가?
This castle is I, but nonetheless you to bring an end.
뭐야, 끝인가 얘는? 대화? 갑시다. 뭔가 있네. 잘 생각해봐. 왕도 쟁글레이그. 어우, 뭐야, 깜짝이야. 아. 어, 얘네 센데? 오씨. 오. 오, 야. 오씨. 오. 오. 에스터가 없다. 보스 아직도 한 스무 마리 남지 않았나? 얘네 낙사시킬 수 없을까? 오케이. 와, 돌아가네. 아, 아, 얘는, 아, 얘도 뺑뺑 돌면서 자, 잡으면 되는구나. 음, 오케이. 알겠어요. 뺑뺑 돌면서 뒤를 노리면 되겠네. 아! 헐. 헐. 소울 몇 줬죠? 나 못 봤어. 괜찮아. 다시 잡으면 돼. 코끼리도 아니고 이건 진짜. 어? 아, 여기서부터구나. 잠깐만. 그럼 나 거기까지 다시 가야 돼? 아, 다 무시하고 갈래요 그냥. <laughs> 무시하고 갑시다. 어, 코끼리가 한번 얼굴 디미니까 그냥 죽네. 무시하고 가야지 그냥. 아, 이거 언제 다 잡어. 가면서 물약을 다 쓰니까. 아, 야. 아, 좀 비켜라 좀. 아유. 자, 소울을 찾는 게 첫 번째 목표예요 지금.